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주말 뉴스 이 시간에는 한 주 동안 화제가 된 소식들을 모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며칠 뒤면 우리 지역 해수욕장이 폐장하는데요. 올해 태안 지역 해수욕장에는 예년보다 많은 피서객들이 찾았지만 정작 소비는 잘 이루어지지 않아 상인들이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인지 한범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안 만리포 해수욕장, 평일인데도 무더위를 식히러 온 인파로 북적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조기 개장과 야간 개장을 실시하면서 피서객이 예년보다 늘었다는 분석입니다.
작년보다 3분의 1은 더 온 것 같고, 이제 거기에 첫째 이유를 두자면은 우리가 6월 1일 조기 개장을 했었고, 조기 개장을 하다 보니 이제 해수욕 기간이 길어진 걸로 보고 있고요. 지난 주말에는 뭐 3일, 4일 주말에는 아마 한 3만 이상이 오지 않았나.
전체적인 피서객 수는 증가했지만 상인들의 표정은 마냥 밝지가 않습니다. 6월에는 피서객이 적당히 몰렸지만 정작 본격적인 휴가철인 7월부터 최근까지는 장마와 폭염 등 궂은 날씨가 겹쳐 조기 개장이 반짝 효과에 그치고 있다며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은 있었어요. 효과는 별로 차이가 없어요. 왜냐하면 야간 개장에서 손님이 더 많이 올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야간 개장해도 더 없어요, 오히려. 솔직히는 날씨도 너무 덥고 갑자기 더워요, 지금. 그동안에는 선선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더워가지고 손님이 조금 더우니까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만리포 해수욕장은 서핑 명소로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 피서철 특수를 노렸던 관련 업체들 역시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파도가 너무 잔잔할 뿐더러 지정된 서핑존이 너무 좁아 서퍼들이 약 절반 정도 줄었다는 겁니다.
태풍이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면 서해에도 파도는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 태풍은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 오지 않고 파도가 있는 날 서퍼들이 오면 너무 좁아서 서핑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위험도 워낙 많습니다.
태안 지역 해수욕장 폐장까지 남은 기간은 10일 정도. 하지만 이때도 태풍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 지역 경제 활성화를 기대하는 상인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폭염에 과수 열매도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사과의 경우 햇볕에 대해는 일소 피해가 확산되면서 비상이 걸렸는데요. 심하면 탄저병 등 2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예산의 사과밭. 가까이 다가가 보니 사과의 갈색 반점이 선명하게 눈에 띕니다. 일부는 표면 곳곳이 누렇게 변하다 못해 아예 썩어버린 것도 있습니다.
강한 햇볕에 과실 표면이 타들어간 건데 사람으로 따지면 화상 피해를 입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충남에선 7월부터 계속된 마른 장마 때문에 일소 피해가 지난해보다 빨리 나타난 상황. 이르면 한 달 뒤 추석 대목에 맞춰 수확을 앞두고 있는 농민들은 폭염에 상품성이 떨어지면서 한숨만 내쉽니다.
올해는 더 심하죠. 폭염이 많이 와갖고 뭐 35도 이상 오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많아요. 한 20%는 왔죠.
사과 주산지인 충남 예산을 비롯해 경북 청송과 안동 등 전국적으로 일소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불볕더위가 계속된다면 피해 면적은 커질 수밖에 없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피해 예방을 위해 가지를 다른 방향으로 유인하거나 늘어지도록 하고 나무의 수분이 부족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물을 줄 것을 권장합니다. 일소 피해가 심할 경우 탄산칼슘 등 방지제로 온도를 낮추는 것도 방법입니다.
일소 피해는 온도가 31도 이상 올라갔을 경우에 피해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미세살수라든가 또는 관수시설을 활용해서 과원의 물 공급을 통해서 과원 자체 온도를 낮춰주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무더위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가운데 일소 피해가 발생한 사과는 2차로 탄저병에 감염될 가능성이 높아 피해 면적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단비입니다.
서산시가 대산항 국제여객선 취항에 대비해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SNS에서 영향력이 있는 젊은 중국인들을 초청해 서산의 명소를 홍보한다는 전략인데요. 서산 팸투어 현장을 정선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산 삼길포항에 중국인 관광객들이 북적입니다. 푸른 바다와 등대를 배경으로 멋진 포즈를 취하고 사진을 찍습니다. 여행의 맛있는 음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서산의 대표 농산물인 마늘이 듬뿍 들어간 수육을 상추에 올려 쌈으로 먹어봅니다. 먹고 즐기며 한국에서 보낸 추억을 SNS에 남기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哦，我觉得这边设施都挺好的，然后呢，我希望它能够尽快的投入使用，应该会有，会吸引很多观光客来这边，而且我觉得这边山也很漂亮，然后呢，环境也很好，然后还可以看到大海，我觉得很好。 <laughs>
이번에 서산을 찾은 관광객들은 SNS에서 영향력 있는 20, 30대 젊은 중국인 10명입니다. 지난달 한중 해운회담에서 양국이 대산항과 웨이하이항을 잇는 국제여객선 항로 개설에 합의함에 따라 서산시가 요우커 모시기에 나선 겁니다. 젊은 나를 위한 먹고 즐기고 사진 찍고 여행을 주제로 팸투어에 참여한 중국인들은 자신의 SNS에 서산을 홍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서산시는 앞으로 서산의 우수한 관광자원을 적극적으로 홍보하여 향후 대산항을 통해서 보다 많은 중국 관광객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중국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팸투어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여객선이 취항되면 시는 연간 21만 명의 중국인 관광객이 대산항을 통해 서산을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엔 중국 유학생과 여행사를 대상으로 해미읍성과 간월암 등 명소를 둘러보고 간장게장과 영양굴밥 등 맛집을 탐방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정선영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 예산에서는 도내 첫 벼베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여전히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지만 어느덧 수확의 계절인 가을도 조금씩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올해는 일조량이 많고 벼 생육 상태가 좋아 풍년을 맞을 전망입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삽교천을 따라 드넓게 펼쳐진 삽교평야. 초록빛 들판 사이로 황금색 논이 나타납니다. 충남에서 가장 먼저 벼 수확이 이뤄질 장소입니다. 본격적인 벼베기 작업에 돌입하자 고개를 숙인 벼들이 콤바인 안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무더위를 이겨내고 잘 자란 벼, 수확에 나선 농부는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물 때문에 어려웠었지. 날씨는 이만하면 좋은데 물 때문에 저기 갖고 관장을 내가 박았지. 팠다고. 그래갖고 물 걱정도 없었지. 이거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어.
이날 추수는 지난 5월 모내기 이후 97일 만입니다. 수확이 가장 빠른 극조생종으로 일반 벼와 비교하면 두 달이나 앞서 명절 대목 전에 시장에 선보이게 됩니다. 지금 수확된 쌀은 보름 안에 가공돼 추석 전 햅쌀용으로 밥상에 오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올해 예산 지역 벼 재배 면적은 9,500헥타르. 일조량이 풍부하고 가뭄과 병충해 피해가 적어 수확량은 지난해보다 5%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는 가뭄도 있고 폭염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농민들이 물 관리를 잘 해주셔서 현재까지는 벼가 튼튼하게 정말로 잘 자랐습니다. 올해 정말로 풍년 농사가 되고 또 쌀값이 안정되어 우리 농가 소득도 증대됨으로써 우리 농민들이 환하게 웃을 수 있는 풍요로운 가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벼 수확은 10월 중순까지 이어질 예정인 가운데 앞으로 태풍 등으로 인한 큰 피해만 발생하지 않으면 올해 농사는 풍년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10억 원 상당의 당진사랑 상품권이 발행됐습니다. 해당 상품권은 당진에서만 사용 가능한 지역화폐로 가맹점도 1000여 곳으로 확대됐는데요. 이전과 달리 약국이나 병원, 주유소에서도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해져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김단비 기자의 보도입니다.
당진의 한 카페. 커피와 다과를 주문한 손님이 계산하기 위해 지역사랑 상품권을 건넵니다. 흔히 사용하는 카드나 현금과 달리 지역사랑 상품권은 상품권을 발행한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일종의 지역화폐입니다. 당진에서는 유통부진 등의 이유로 발행되지 않다 올해 3년 만에 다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상품권 발행에 맞춰 가맹점도 대폭 확대됐습니다. 기존에는 전통시장과 원도심 인근 상권에 한정됐었는데 유흥업소나 대규모 점포를 제외하곤 병원과 약국, 주유소 등 대부분 업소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평소에는 6%, 추석 전인 다음 달 11일까지는 10% 할인된 가격에 살 수 있어 소비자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편리하고 내가 내 돈이 덜 나가니까 많이들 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가 또 딴 데 가서 쓸 수가 있으니까.
상인들은 이번 상품권 재발행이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가 큽니다. 추석 대목을 앞두고 있는 데다 당장 상인들 입장에선 카드 수수료 부담을 덜 수 있기 때문입니다.
훨씬 낫지. 이거 어차피 현금 영수 이걸로 현금 영수증 끊어달라고 해도 끊어주는데 카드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나가는데 지금 이거는 수수료가 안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훨씬 카드보다는 상품권이 낫다는 거지.
글쎄요, 약국에서 써도 되고 상품권을 일단 있는 사람들은 있을 테니까 그거를 쓰게 해줘야 되잖아요.
당진시는 지역에서 발생한 소득이 외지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지역경제를 보호하기 위해 지역사랑 상품권을 도입했습니다. 현재까지 모집된 가맹점은 1000여 곳으로 올해 중으로 6천 곳까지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당진에는 현재 한 10,000여 개의 이런 가맹점이 있는데 이 중에 대형 마트 중심으로 해서 제외하고 한 6,000개가 대상이 되는데 그중에 현재 저희 시에 약 한 1,000여 개 점포들이 가입해서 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많은 점포들이 가입돼서 지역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당진시는 당진사랑 상품권 유통이 안정적으로 정착되면 내년에 발행 금액을 50억 원으로 대폭 늘릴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김단비입니다.
우리 지역의 이슈 현장만 골라서 찾아가보는 온라인 콘텐츠 김 기자가 간다 시간입니다. 당진의 한 초등학교 등굣길에는 인도가 없어 아이들이 차도로 위험하게 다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단비 기자가 현장을 가봤습니다.
1920년 설립돼 280여 명의 학생이 다니고 있는 당진 송학초등학교입니다. 오전 8시가 되자 학생들이 속속 학교에 도착합니다. 학원 차량에 내려 도로를 걷는 학생들, 그 바로 옆으로 차들이 지나가면서 위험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안전 펜스는커녕 인도도 없다 보니 아이들이 차도를 걸어 등교하는 겁니다. 당진에 인도가 없는 학교는 송학초등학교가 유일합니다. 학부모들은 인도와 차도의 구분이 없어 사고 위험이 크다며 불안을 호소합니다.
중앙선을 넘어가는 차들이 너무 많아서 못 보고서는 나오다가 좀 딱 부딪히기 직전 뭐 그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저희는 인도도 없고 보다시피 안전 펜스도 없고 그거를 많이 그래도 건의를 하는데.
상가 앞에 주차된 차들 때문에 길이 막히기 일쑤고 걸어가는 바로 옆엔 차들이 지나다닙니다. 팔을 뻗거나 자칫 넘어지기라도 하면 그야말로 큰일입니다.
약 300m를 지나 거의 학교 앞 정문까지 다 왔는데요. 제가 서 있는 이 도로를 보시면 차가 지나가는 이 도로와 그리고 가게가 서 있는 이 도로까지 폭이 제 손 한 팔, 팔 한 팔 정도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협소한 상황입니다.
학교 측은 인도를 설치해달라고 수차례 요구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사유지가 많아 불가능하다는 대답이었다고 말합니다. 길 한쪽만이라도 인도가 생기길 간절히 바랍니다.
학교 주변에 인도가 없어서 학생들이 등하교하는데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 거리는 아니더라도 학교 주변에 뭐 한 200~300m라도 인도를 설치해서 학생들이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기지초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1,600명의 학생들이 있는데요. 이곳 역시 등하굣길 때문에 학생들이 위험에 노출돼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기지초등학교의 출입문은 총 3곳으로 학생들은 집과 가까운 출입문으로 나누어 등교합니다. 문제는 아이들의 주 통학로인 기지 로타리 쪽입니다. 시내버스와 시외버스, 고속버스가 승차하는 터미널이 있다 보니 학생과 차량이 뒤섞여 혼잡한 상황입니다. 학생들이 걸어가는 인도는 아예 주정차한 차들이 막고 있습니다. 또 다른 출입문 쪽에는 안전 펜스가 듬성듬성 있는 곳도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30km인데도 불구하고 차들이 시속이 40km, 50km로 달리는 점도 위험하고 정문 쪽 가다 보면 차가 여러 군데 있는데 학생들이 등하교할 때 그 차에 이런 경우는 없었지만 부딪히거나 그 차에 혼선해서 길을 잘 이렇게 잘못된다는 곳으로 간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몇 번째예요. 이렇게 방송 나온 것도. 그래서 지금 한 바퀴 다 둘러보셨지만 굉장히 열악한 상황에서 많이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염려되는 거는 저희 아이들이 지금 현재 1,600명 가까이 돼요. 내년에는 더 늘어날 전망이고.
도시개발로 대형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인구가 증가하면서 혼잡해진 기지시. 학교는 학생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개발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도로도 들어오는 진입로나 이런 게 학교 입장을 생각하진 않았더라고요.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아이들이 안전하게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그 안전 어떤 장치라든가 아이들이 다닐 수 있는 통학로가 먼저 설치돼야 된다고 봅니다.
위험한 통학로는 초등학교뿐만이 아닙니다. 송악 중고등학교도 도로 혼잡 문제로 교통안전시설 설치가 필요한 상황. 관계기관의 대책을 물었습니다.
원도심하고 이제 새로 만든 도시계획하고는 좀 틀린 게 실질적으로 원도심은 도시 있는 원도심에 학교나 이런 게 배치돼 있을 것 같고 나머지 이제 도로를 그거에 맞춰내다 보니까 좀 협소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인도 낼 부지가 지금 여유치는 않습니다. 아니면 도시계획 도로를 신설하면서 그거를 겸용해서 이렇게 할 계획을 이렇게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안전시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보완해 나가려고 좀 학교하고 경찰서하고 협의 중에 있습니다.
아이들의 안전이 보장될 때까지 충남방송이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기자가 간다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충남지방경찰청 문수진 순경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고 현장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 수칙을 점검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의 첫 번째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4월 금산의 한 회전교차로에서 있었던 사고입니다. 블랙박스 차량이 교차로에 막 들어서는데요. 좌측에서 진행해오던 오토바이가 그대로 직진하다 블랙박스 차량과 충돌하는 사고가 일어납니다. 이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는 사망하고 말았는데요. 회전교차로는 진입 시 내부 회전 중인 차량이 있다면 회전 차량 통과 후 서행 진입해야 합니다. 진출 시에는 계속 회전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방향 지시등을 켜고 후방 차량에 알려야 합니다. 배려와 양보의 방어 운전 습관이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영상 보시죠.
지난 5월 서산해안 교차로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적색 점멸 신호가 운영 중인데요. 일시정지하지 않고 그대로 직진하는 블랙박스 차량. 그때 우측에서 직진해오던 차량과 충돌합니다. 우측 진행 차량 역시 황색 점멸 신호가 운영 중인 상황에서 교차로에 진입했는데요. 황색 점멸 신호가 운영되는 쪽을 주도로로 정하고 있습니다. 서로 간의 약속과 배려를 기반으로 운영되는 점멸 신호는 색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적색 점멸 신호는 일시 정지 후 재출발, 황색 점멸 신호는 서행으로 통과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 좌우의 차량 통행을 살피고 서행이나 일시정지를 통해 안전하게 통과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블랙박스로 본 교통안전 문수진 순경이었습니다.
내년부터 충남에서 사립유치원에 다니는 만 5살 원아에 대해 무상교육이 시행됩니다. 충남도는 국공립 유치원과의 형평성 문제를 해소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지난 13일 관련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대상은 도내 125개 사립유치원에 다니는 만 5살 원아 5,983명으로 내년 3월부터 한 달에 20만 원의 교육비가 지원됩니다. 저희 충남방송이 페이스북에 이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충남방송을 검색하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우리 지역의 이슈와 다양한 생활 정보들을 모바일로 빠르고 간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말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